예, 안녕하십니까. 어, 지난 일월에 그 과학기술에 관련된 내용을 다룰 때 인사드리고 오늘 이월 어, 그 저희 쓰레기 에너지 회수마을 그 어, 쓰레기 에너지 자원화 기술의 산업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 어, 다시 만나 뵙게 됐습니다. 어, 지금 코로나 상황이 계속 그, 어, 그 좋아지지 않으면서 어, 온라인으로 어, 계속 이어지고 있는 점이 매우 유감스럽긴 합니다. 어, 그 온라인으로 들으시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여기가 고려대학교 앞입니다. 이 고려대학교 앞에도 이런 훌륭한 장소가 있다는 것에 저도 새삼 어, 놀랐고 앞으로 자주 이쪽을 이용을 할 것 같습니다. 음, 우선 그 오늘 그 와주신 발표자 두 분, 그 방기현 비티에스 연구소장님 그리고 어, 그 오종혁 어, 삼호환경기술 이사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 그 비티에스는 우리가 아는 비티에스가 아니라 바이오 테크 서비스입니다. 거기에 그 방기현 소장님께서 와주셨습니다. 저희가 작년 십이월 그 쓰레기 에너지 회수마을이라는 이름으로 런칭을 했고 일월에 과학기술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다뤘고요. 그리고 오늘은 음, 그 과학기술이 어떻게 산업화로 이어질 수 있는가를 두 분의 연사님을 모시고 다루게 됩니다. 그 뭐 다 아시는 것처럼 쓰레기 문제는 뭐 굉장히 심각하고 그 심각한 것을 해결하는 방안은 어 정말로 그 코로나만큼이나 버겁고 아주 그 광범위하고 장기적이면서도 어 모든 부문의 그 역할이 필요한 거로 생각이 됩니다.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과학적인 기반인데요. 그 과학적 기반이 사회로 연결되고 산업으로 연결되는 이런 그 고리가 형성이 돼야 될 것을 생각하고 저희는 그것을 위해서 꾸준히 노력해 나가고 있는 과정입니다. 어, 저희가 처음에 런칭할 때부터 지금까지 그 김소희 그 사무총장님의 그 어, 뭐라 그러나요? 지도 <laughs> 계속 같은 포맷으로 가고 있는데요. 고려대학교 임성균 교수님, 어, 그다음에 그, 그 기후변화센터의 김소희 사무국장님, 법무법인 윤촌의 김재영 박사님, 그리고 저희 오제리의 박근 박사님께서 함께 토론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저희도 배우고 또 중요성이 뭔지를 함께 공감해 나가는 과정의 샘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러한 노력들이 여러 군데서 같은 포맷으로 되고 또 그것들이 더 크게 모여지는 것을 어, 기대합니다. 오늘 두 분의 연사님을 모시고 어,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토론을 이어갈 텐데요. 두 시간 동안 하게 됩니다. 아, 그래서 두 분 연사님께도 충분한 시간을 드리고 한 시간 정도, 그리고 저희도 한 시간 정도 토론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